안녕하세요. 다른 그림을 하나 찾을 때마다 뇌세포가 하나씩 깨어납니다. 문제는 5개입니다. 90초 동안 한 문제당 다른 곳 3개씩 찾아주세요. 똑똑 가족 뇌튼튼 프로젝트 준비되셨나요? 문제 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간이 다 됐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조금 어려웠나요? 그럴수록 뇌는 더 열심히 운동 중이에요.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
어떠셨나요? 하루하루 실력이 쑥쑥 자라고 있어요. 집중력, 기억력, 관찰력까지 세 가지 한꺼번에 챙겼습니다. 효율 만점이죠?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 시간이 다 됐어요. 아주 잘하셨어요. 이 정도면 거의 뇌운동 국가대표예요. 태극 마크 달아드려야겠는걸요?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
시간이 다 됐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 찾으셨나요? 못 찾으셨어도 괜찮아요. 뇌가 열심히 움직였다는 증거니까요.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
시간이 다 됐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뇌는 쓰면 쓸수록 젊어집니다. 지금 젊어지는 중이에요. 헷갈렸던 그 부분 다음엔 딱 알아보실 거예요. 뇌는 기억하거든요. 틀린 그림 찾기는 기억력, 집중력, 시각 주의력을 높이는 대표적인 뇌운동입니다. 특히 꾸준히 하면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. 이미 뇌 건강을 위한 한 걸음을 걸으신 거예요. 내일도 또 함께해요.